안녕하십니까. 익산시의 조남석 의원입니다. 저희 지역구에 참 안 좋은 소식입니다. 웅포에 2006년도에 폐기물 인허가가 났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주민들은 가슴 아파하고 뭐 화재가 날까, 또 이런 분진들은 어떻게 할까, 막 이 건강들을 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어김없이 6월 21일 날 원인 불명의 화재가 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듯이 이 방진포가 지금도 있습니다. 예. 6월 21일 날 화재가 나서 지금 현재 37일이 지나서도 방진포가 있어서 이 폐수물을 지금 흡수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이장님들께서는 이 고기가 좀 많이 있었는데 고기 한 마리가 없고 지금 유해물질의 기름만 이렇게 자욱합니다.
연기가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막 한 4, 5일을 해서 여기서 파란 보니까 주민들은 어려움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시에서 이걸 인수해 가지고 다른 방향으로 연구를 했으면 하는 우리 주민들의 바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대책으로 다른 이전을 원하고 또 뭐 허가 취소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 우리 주민들은 원하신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15년 11월 3일 날도 화재가 났습니다. 재차 지금 두 번 화재가 나서 혹시 인명피해나 산불이 났을 경우는 얼마나 걱정이 많겠습니까? 이 앞에는 지금 현재 입점리 고분이 있고 저쪽에는 치유의 숲이 있고 최북단 녹차밭, 산림욕 여러 가지 관광지가 많습니다. 이 부분에 인허가가 어떻게 났는가 되게 저도 의아스럽고, 이 인허가가 취소가 되기를 지금 우리 주민들은 원하고 아니면 이전을 지금 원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제가 5분 발언을 준비했습니다. 웅포 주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다음은 조남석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남석 의원입니다. 황등, 함열, 용안, 용동, 웅포, 성당, 함라, 왕성 지역구 출신 조남석 의원입니다. 먼저 발언에 앞서 이번 제1차 본회의에서 본 의원의 의사 진행 발언을 받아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진행한 부분에 대하여 유재구 의장님에게 강한 유감을 표명하며 그에 대한 공식 사과를 부탁드리며 5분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웅포면에 소재한 폐기물 처리 업체에서 원인 불명의 화재가 자주 발생되고 있어 인근 주민들의 안전 보전과 환경 피해 예방을 위하여 사업장 이전 및 허가 취소 등의 강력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하여 5분 발언하고자 합니다.
웅포면 이점리 갑전마을에 위치한 폐기물 처리 업체는 2006년부터 영업을 하고 있으며 전국에서 비닐 등 폐합성 수지와 섬유류 등을 수거해 절단하고 압축해 폐기물 재활용 시설에 납품하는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입니다. 면적 1716평방미터의 폐기물 처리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일일 평균 70톤의 폐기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1일 이 폐기물 처리장에서 원인 불명의 화재가 발생되어 소방관 60여 명과 소방차 20여 대를 동원해 18시간에 넘는 진화작업 끝에 간신히 불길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폐기물 처리장에 폐비닐과 폐플라스틱 등 석유 화합물과 생활 폐기물의 혼재에 겹겹이 쌓여 있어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양의 연기와 유독가스가 발생되어 인근 주민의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폐기물 처리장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대형 산불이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폐기물 처리장에 지난 2015년 11월 3일에도 원인 불명의 화재로 전체 4개 동 중 3개 동이 전소되는 큰 화재가 발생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듯 원인 불명의 화재가 자주 발생되고 있어 인근 주민들이 매우 불안에 떨고 있으며 일부 주민들은 이렇게 큰 화재가 두 번씩이나 발생한 것은 인재라고 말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번에도 화재 진압에 성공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언제 다시 화재가 발생될지 모르는 위험성을 안고 생활해야 하는 주민들은 사업장 이전이나 허가 취소와 같은 강력한 대책만이 화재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웅포의 천혜 관광 자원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소방당국에 확인해 본 결과 최근 3년간 전북 지역에서 발생한 폐기물 처리장 화재는 14건으로 조사되었으며 대부분은 원인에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렇듯 폐기물 처리장 화재는 언제 어느 때 화재가 일어날지 모르는 시간 폭탄 같은 것입니다. 폐기물 처리장에서 발생한 분진과 악취 등으로 인근 가점 세터, 구릉막, 마을 주민들과 분쟁이 지속되어 온 지 상황에서도 화재로 인한 생명의 위협과 환경 피해까지 고스란히 겪고 있는 주민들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이번에야말로 청정지역 웅포로 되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폐기물 화재는 가연성 물질로 인한 진화가 힘든 데다가 유독가스와 매연 등이 발생되어 환경 피해뿐만 아니라 대형 산불로 번질 수 있으며 천혜의 자연을 자랑하는 웅포의 봉화산과 함라산, 최북단 녹차밭 등이 산불로 훼손될 수 우려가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역점을 갖고 추진하는 웅포 관광지 3지구 조성 사업 또한 금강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활용한 관광 역점 사업이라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시장님, 깨끗하고 아름다운 웅포를 보존하여 시민들을 위한 힐링 여행지가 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시장님께서 법보다 사람이 우선이다 라고 항상 말씀하셨듯이 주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는 행정을 펼쳐주시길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